얘는 뭡니까? getString인데 뭐를 앞에 F를 붙이면 아, file getString이구나. 그래서 앞에 뭡니까? F를 붙이게 되면 다 아, 얘는 파일 관련돼 있는 함수들이구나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자, 그래서 우리가 입출력 보면 자, 표준 입출력은 프로그램이 수행되면서 처리되죠. 어떻게? 프로그램이 종료되면 어떻게? 입출력 결과가 사라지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거죠. 우리가 보면 예를 들면 자, 아까 제가 실행했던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하면 제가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방금 실행, 자, 이 코드를 자, 제가 이제 컴파일해서 여기다가 실행시켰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그래서 실행을 했다가 자, 이렇게 실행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결과가 나왔는데 이 프로그램을 뭐 해버리면 내가 이렇게 종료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제가 했던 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내가 했던 실험 결과가 어떻게 종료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입출력 결과가 뭡니까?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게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 결과는 어떻게 돼요? 어떤 파일 어떤 형태로 내가 저장하고 싶다, 컴퓨터에. 저장을, 우리 컴퓨터에는 값을 저장하면 어떤 형태로 다 저장이 됩니까? 파일 형태죠, 파일 형태. 어? 자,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보세요. 자, 여기 봅시다. 자, 여기 우리가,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이 프로그램 있다가, 이 메모장 프로그램이 있으면, 이 메모장 프로그램에, 예를 들어서 우리 뭡니까? 자, 치면, 자, 보세요. 지금 이 내용은 이 지금 메모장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지금 어떻게, 어디서 보여줍니까? 제 지금 모니터 상에 보여줘. 모니터는 뭐라 그러죠, 우리가? 표준 출력. 근데 이 표준 출력은 뭡니까? 뭐 해버리면, 이게, 얘 지금, 자, 그러면 지금 이 메모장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은 지금 어디서 지금 동작됩니까, 우리가? 메인 메모리. 우리 메인 메모리에, 우리 지금 메인 메모리 상에 뭡니까? 뭐, 여기 있는 우리가 메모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지금 동작하고 있는 거, 동작. 근데 여기 있는 거의 특징은 뭐냐면 뭡니까? 지금 여기 보여주고 있는 게 이거죠. 이 내용을 지금 뭐 하고 있다고? 이 프로그램 메인 메모리 상에 지금 이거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프로그램이 지금 동작되니까. 그런데 얘의 특징은 뭡니까? 뭐 해버리면 지금 현재 돌고 있는 프로그램이 뭐 해버리면 종료를 하면 종료. 얘를 갖다 뭡니까? 쉽게 말하면 종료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종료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여기에 있던 내용이 어떻게 되죠? 없어져 버리죠. 이게 없어져 버린다고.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입출력이 어떻게 됩니까? 결과가 없어지죠. 결과가. 입출되면 결과가. 입출력 결과가 없어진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내가 지금 현재 우리 여기 아까 다시 한 번 더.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자, 메모장이라고 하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갖다가 지금 동작시키면, 자, 어떻게? 아까처럼, 자, 얘를 갖다가 동작을 시키면, 자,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어떻습니까? 이 내용을 갖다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이 얘가 종료가 돼도 이 내용이 그대로 내가 보관하고 싶으면 어떤 형태가 돼야 됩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죠, 얘가? 파일 형태가 돼야만이 뭡니까? 프로그램이 종료가 돼도 거기 계속 살아있는 거죠. 얘를 갖다 어떻게 그러면 우리 내가 계속 저장하고 싶으면 내가 자, 종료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종료하려면 자, 아니 물어보죠. 저장, 그럼 어떻게? 아, 저장한다. 어디다가? 자, 우리가 여기 문서에 뭡니까? 어디에 우리가? 예를 들면 자, 요렇게 우리가 저장했죠. 그럼 지금 우리 뭐 한 겁니까? 여기에 동작되던 파일을 지금 우리가 우리 모니터상에 봤는데 이 모니터를 갖다 어떻게? 모니터상에 받는 걸 갖다 우리가 어디다가 지금 했습니까? 얘를 갖다. 얘가 우리 그거죠. 얘를 갖다가 우리 어디? 하드디스크. C 디렉토리 밑에다가 우리가 뭡니까? 뭘로 우리가? 아까 C 밑에 우리 문서가 있었죠. 문서. 문서라고 하는 폴더 밑에 우리 뭘 넣습니까? 우리가 test.txt라고 하는 뭡니까? 우리가 어떤 무슨 형태? 파일 형태로 우리 뭐 하면 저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프로그램이 종료가 돼도 어떻게 돼요? 지금 프로그램 지금 제가 지금 조금 전에 메모장 프로그램 종료시켰죠. 그죠? 종료시켜도 어떻게 됩니까? 종료를 시켜도 어디에? 우리 여기 가면 자, 여기 있죠. 여기 우리 테스트라는 거. 그럼 어떻게 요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컴퓨터는 뭡니까? 컴퓨터에 있는 우리가 어떤 보조 기억 장치, 하드디스크라든지 USB라든지 이런 외장 하드 같은데 우리가 어떤 값을 저장하려면 어떻게, 어떤 형태로? 전부 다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뭡니까? 뭐가 돼도 프로그램이 종료가 돼도 이 내용은 그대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살아야 돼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보면 옛날에 우리 뭐 한글 파일 작업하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작업하는 도중에 갑자기 전원 스위치가 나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냥 메인 메모리 돌다가 이 값이 그냥 싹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데이터가 없죠. 날아가잖아요. 그죠? 우리가. 물론 요즘은 이제 그 일부를 갖다 캐시로 남아있지만. 왜? 내가 이 파일 형태로 저장하기 전에 여기에 돌고 있다가 그냥 날아가 버린 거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내가 그걸 계속 프로그램이 종료가 돼도 그 내용을 계속 저장하고 싶다면 어떤 형태로? 파일 형태, 파일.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파일 입출력이 중요하다는 게 뭐냐면 실제 우리 필드에서는 뭡니까? 데이터를 눈으로만 보고 우리가 없애지 않죠. 그 내 데이터가 어떻게 됩니까? 눈으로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게 어딘가에가 저장이 돼 있다가 내가 필요하면 다시 또 그걸 또 봐야 되겠죠. 뭐 예를 들면 이번 10월 달에 우리 뭡니까? 우리 회사의 뭐 판매 현황 모니터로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게 어떻게 됩니까? 파일로 저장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달에 또 우리가 불러서 볼 수 있죠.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파일 입출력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파일 입출력이 뭡니까? 프로그램에서 결과를 뭡니까? 뭘, 어떤 형태로? 파일 형태로 저장하고 그래야만이 다음에 뭡니까? 그 결과를 갖다 어떻게 돼? 다시 불러오면 읽어올 수 있는 거로. 우리 아까처럼 뭡니까? 우리가 표준 출력처럼 모니터에만 보면 어떻게 됩니까? 모니터가 나중에 종료돼 버리면 어떻게 돼요? 프로그램 종료되면 데이터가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파일 형태로 우리가 저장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C 언어에서 입출력 관련되어 있는 함수들을 우리 다 뭡니까? 미리 다 정리되어 있죠. 그럼 우리 뭐라 하죠? 우리가 라이브러리로 다 주고 있다. 그러니까 우린 그게 다 뭡니까? 그 함수를 갖다가 호출에다가 거기에 해당되는 값만 넣어주면 그게 파일이 우리가 입력이 되고 출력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보면 자, 우리가, 뭐, 앞에 아까 말했죠. 우리 보통 우리가 쉽게 scanf는 우리가 값을 입력하는데 뭘? 앞에 F 붙으면, 아, 파일 형태로 scanf 하는 거구나. 파일 형태의 getString, 파일 형태, 이런 식으로 앞에 F가 붙으면 전부 다 파일 관련되어 있는 우리 라이브러리 함수라고 우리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파일로 입출력하려면 기본적으로 어떤 단계냐면, 자, 첫 번째. 항상 우리가 어떤 값을 갖다 하려면 어떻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파일 포인트를 갖다 선언한 다음에, 자, 우리 포인트가 우리 뭐라 했죠, 우리가? 포인트가 뭡니까, 우리가? 쉽게 포인트가. 우리 포인트는 뭐죠? 우리 메인 메모리에 뭡니까? 주소, 주소, 주소. 그러니까 여기에 어딘가에 내가 파일로 쓰기 위한 형태에 내가 먼저 뭡니까? 뭐를? 파일 포인트라고 하는 게 있는데, 파일 포인트를 먼저 선언을 하고, 거기에 뭡니까? 나중에 파일을 갖다가 오픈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읽기 쓰기 하고 난 다음에 파일을 close 시켜주는 이런 형태가, 이 파일을 갖다 입출력하려면 항상 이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계, 이 단계대로 우리가 모든 프로그램이 진행된다. 크게 어렵진 않아요. 이 단계. 그래서 뭔가 첫 번째 뭡니까? 뭐, 앞에 이게 우리가 이 형식을 외워야 되겠죠. 우리가 예를 들면, 자, 이거 뭐죠? 우리 뭡니까? 우리가 문자형 배열을 선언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캐릭터, 그 다음에 뭡니까? 뭐, MJC라고 하는 이게 얘가 배열 이름, 배열 크기, 이게 바로 뭡니까? 우리가 뭐 한 겁니까? 문자형 배열을 갖다 뭐 한 겁니까? 선언한 거예요. 선언한 거, 선언. 왜? 이게 우리 배열 선언한 형식이니까. 앞에 형식에 우리가 타입, 얘가 배열 이름, 여기 배열 크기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우리가 뭡니까? 규칙. 우리 이게 바로 뭐죠? 우리가? 프로그래밍 하는 문법, 문법. 그럼 마찬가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제 우리가 파일 형태로 입력받고 파일 형태로 출력하려면 어떤 우리가 그런 게 있냐면, 쉽게 말하면 우리가 형식이, 문법이 있냐면, 처음에 뭡니까? 1단계가 뭐죠? 파일 포인트 선언. 파일 포인트 선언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대문자로 뭡니까? 파일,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 자, 우리 이거 뭐죠, 이거? 얘가. 얘는 뭐죠, 우리가? 이 표시가 뭘 의미하는 겁니까? 얘는 우리 뭐죠, 우리가? 포인트라고, 포인터를 선언해주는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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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죠? 그럼 여기다 뭡니까? 포인터, 그 다음에 변수 이름. 이게 우리 형식, 이게 바로 뭡니까? 우리 뭐? 1단계. 그래서 1단계 얘가 되면 어떻게 해요? 이제 어디, 어느 포인트에 내가 예를 들어서, 자, 뭐, 예를 들어서 파일, 포인터, 우리가 이제 값을 읽어와야 되니까, 뭐, read file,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값을 갖다 하면, 포인트. 그럼 여기서부터 뭡니까? 글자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요 주소부터 글자들이 하나, 둘, 짝짝짝짝 글자들이 이제 쉽게 말하면 파일에 들어가겠죠. 내용들이 들어가겠죠. 순서대로 쭉 들어가면, 그럴 때 뭡니까? 그 다음에, 커마 선언한 다음에 두 번째 뭡니까? 뭐를? 이제 파일을 갖다가 오픈, 오픈. 파일을 갖다 열어야 되겠죠. 파일을. 파일을 여는데, 파일을 열 때 항상 뭡니까? 파일, 아까 선언했던 이 파일 포인트에다가 뭡니까? 파일 이름. 아까 우리 데이터 저장, 값을 저장할 때 뭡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파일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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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이름. 아까 우리 뭐라 했죠? 우리가? 메모장에 우리 test.txt죠. 테스트라게, 테스트. 아까 우리 메모장에서 우리가 얘 나중에 저장할 때 우리가 앞에 테스트 점 우리 얘는 확장자고 얘가 바로 뭐죠? 얘가 파일 이름. 쓰고 그 다음에 뭡니까? 열기 모드. 이 파일을 갖다가 열기로 할 거냐, close 할 거냐. 일단 우리가 쓰려면 어떻게 되냐면 오픈해. 열어줘야 열어줘야. 열기 모드. 그 다음에 열고 나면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그 열리면 그 파일에다가 뭘 하는 거죠? 우리가 읽고 쓰고만 해야 되겠죠. 그죠? 읽어오거나 또 뭐 쓰거나 둘 중에 하나. 그거 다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뭡니까? 항상 뭡니까? 맨 네 번째 단계 뭡니까? file close라고 하는 함수로서 뭡니까? 이 파일 포인트를 갖다가 쉽게 닫아줘야 돼. 닫아줘야 돼. 자, 이게 뭐냐면 이게 파일을 갖다가, 그럼 어떻게, 파일 입력은 뭡니까? 입력은 어떻게, 입력은? 입력은 여기 뭡니까?
여기에 입력은 읽고 와야 돼요. 읽고 와서 그래서 아직 읽기나 이게 그럼 어떻게 읽기죠? Read. 읽기 해서 우리가 읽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뭡니까? 출력은 또 어떻게 됩니까? 얘를 갖다가 이제 read가 아니고 read write 한 다음에 나중에 값을 우리가 오픈으로 우리가 값을 갖다가 파일 형태로 뿌려주면 돼요. 근데 파일 형태로 뿌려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모니터에 보이겠습니까? 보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니터에 보이지 않죠? 어디 들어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내가 지정해 놓은 어딘가에 이 파일 형태 이름으로 저장됐겠죠. 아까 우리 봤잖아요. 그죠? 내가 메인 메모리, 내가 메모리, 메모장에 내가 명지, 자, 이 내용 어떻게 우리가 뭘로 했습니까? 요 파일 이름, 이 파일 이름으로 우리가 어디다 저장시켰습니까? C 디렉토리 밑에, C 밑에 어디? 문서라고 하는 폴더 밑에 뭡니까? test.txt라고 하는 걸로 저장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저장되는 경로, 이 위치를 갖다 어디다가 여기에 써줘요. 여기. 자, 그럼 좀 이따 한번, 일단 그래서 우리가 파일로 입출력하려면 첫 번째 단계 뭡니까? 먼저 파일 포인터 선언. 얘는 우리 문법이니까 이것도 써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오픈하고, 그 다음에 읽고 쓰기, 그 다음에 read write 한 다음에 나중에 close. 자, 볼까요? 한번, 실제로 한번 우리가 프로그램 한번 보죠. 자, 일단 이걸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여기 우리가 보면, 자, 우리 책에 보면 뭐가 되냐면, 자, 이게 getString은 문자 열을 읽어오는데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파일, 그럼 어떻게? 파일의 문자, 어떤 파일 안에 들어있는 문자 열들을 읽어오는 겁니다. File getString. 그래서 파일로부터 값을 입력받아 읽어올 때. 자, 그래서 읽어오는데, 그래서 보면 우리가, 얘도 뭐 최대 문자, 얘는 뭡니까? 왜? 문자 열이기 때문에 문자 열, 우리 자, 문자 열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뒤에 항상 뭐가 붙죠? 이 null 문자가 붙기 때문에 항상 뭡니까? 최대 문자 수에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문자 배열, 그 다음에 읽을 최대 문자 수, 문자 수는 뭡니까? 항상 뒤에 null이 있기 때문에 하나 빼야 되겠죠. 그 다음에 파일 포인트. 자, 요 그림 보시죠. 자, 16 다시, 아, 11-6. 자, 여기 보면 자, 이 그림에서 뭐라 되어 있습니까, 지금? 입력은 뭘로? File getString. 얘로 입력해서 여러분들이 C 언어로 짜서 뭡니까? 출력은 뭘로 우리가?
자, putString. 자, 우리 putString이라고 하는 함수는 무슨 함수입니까? 표준 함수, 표준 함수. 그 말은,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우리가? 아, 어디에 들어가 있는 것 같다. 파일로 읽어서 어디로? 우리 모니터 상으로 출력해주는 그런 형태구나. 그러니까 어디서, 메모, 어디 여기야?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샘플로 한번, 우리 예제를 한번 해보면 여러분 쉽게 얘기하는 거. 자, 이거 보시죠. 자, 뭘 할 거냐, 우리가 자, 여기, 우리가 여기서, File read sample이라고 하는 것 갖다, 얘를 갖다 우리가 한번 우리가 이 파일을 갖다가 우리 생성해서 만들어서 그 파일, 예를 들면 무슨 파일입니까? 얘가 저장되어 있는 이 파일의 데이터 이름이 뭐였죠? 요거네, 그죠? data.txt. 여기에 저장했다가 이 값을 갖다가 읽어와서 어디로 우리가 모니터상에 뿌려주는 거죠. 그럼 어떻게, 그러면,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떤 파일 값을 읽어와서 모니터에다 뿌려주려면 어떻게 됩니까? 기존에 그 파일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그래서 우리 그 파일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쉽게 말하면 만들어 봅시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우리 예제가 뭐였죠, 우리가? 자, 어떻습니까? 뭘 하라고 그랬습니까? 자, 메모장을 실행시킨 다음에, 자, 메모장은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다가 우리가 뭐? 메모장이라고 써도 되죠. 여기 있네, 그죠? 여기 실행시켜서, 자, 여기 실행다, 여기다 뭘 입력하라고 했습니까? 요거, 자. File, read, 자, 이거죠, 이거. 이걸 쓴 다음에 이걸 갖다 어디다 저장하라고 그랬습니까? 얘를 갖다가 저장하라, 저장. 어딘가에 파일이 저장돼 있어야지 나중에 다시 불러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자, 어디다가 저장시키냐면, 자, C 디렉토리 밑에 뭡니까? temp, 요 밑에. 여기에다가 temp에다가 뭘로? 그 이름을 갖다가 우리가 data1.txt, 자, 이렇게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 자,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럼 우리 자, 이제 C 밑에, C 디렉토리 밑에 우리 뭡니까? temp라고 하는 폴더 밑에 우리 뭡니까? 뭐가 있죠, 우리가? data1.txt라고 하는 파일이 있잖아요. 이 파일. 이게 바로 뭐죠, 우리가? 파일, 파일. 텍스트 파일 있다고. 그럼 지금 이걸 갖다, 이 파일이 바로 뭡니까? 이거죠. 그 파일을 갖다 뭘로 우리가? 뭘로 읽어오는 겁니까? File get string이라고 하는 거, 요 파일을 열어서 거기에 있는 문자를 읽어오는 거. 읽어와서 우리가 뭘로 한다는 건 어디로 출력하는 거죠, 우리가? 이쪽으로 입력, 이렇게 입력을 받아서 출력은 우리 뭐라고 해요, 출력은? 출력은 지금 우리 뭐라 됐어, 출력 우리가? putString. putString 뭐죠? 아, 이쪽으로 우리 모니터.
모니터로 출력이니까 얘는 뭡니까? 무슨 출력? 표준 출력, 표준 출력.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 지금 현재 저장되어 있는 이 값에 있는 내용, 이 파일을 갖다가 우리 여기 있는 모니터에다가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파일을 불러와서 파일을 갖다 오픈한 다음에 거기 안에 들어간 내용들을 갖다 읽어서 모니터로 출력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중간에 뭐가 필요합니까? 그래서 중간에 뭐가 필요하냐면 이걸 해줄 수 있는 C 언어 프로그래밍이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걸 할 때 우리가 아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까 있었죠, 우리. 네 단계. 처음에 뭡니까? 파일 포인트를 갖다가 우리가 선언해주고, 그 다음에 파일을 갖다 오픈하고, 그 다음에 오픈된 파일에서 읽거나 쓰기나 read write 한 다음에 다음에 file close, 이 네 단계만 여기서 우리가 정의를 해주면 자동적으로 실행이 되겠죠. 한번 해보시죠. 자, 한번 볼까요, 한번. 자, 요건데, 그러면 여기 지금 이게 미리 제가 해놓은 게 하나 있어서, 자, 여기 이제 우리 11-7인데, 예, 보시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아까 조금 전에 우리 뭡니까? 파일을 갖다가 우리 파일로부터 읽어오려면, 읽어오거나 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단계가 필요하죠. 자, 첫 번째 단계 뭡니까? 먼저 파일 포인트. 항상 파일 포인트 형식 앞에 뭡니까? 파일 대문자로 쓰고, 그 다음에 뭡니까? 포인트니까, 그 다음에 얘 변수 이름. 얘는 뭡니까? read file point. 그러니까 읽어오는, 아래 그 read file point의 약자. 요렇게, 물론 이 이름은 주로 여러분이 뭐, 아니면 난 저 이름 싫어하면 뭐 다른 이름으로 상관없습니다. 뭐 바꿔도 되니까. 하여튼 이게 파일 포인트에 우리가 변수를 쓰고, 이게 1단계. 얘가 바로 뭐 한 겁니까? 파일 포인트를 선언한 거라고. 그 다음에 뭡니까? 언제 뭐 해야 돼? 우리가 파일 오픈. 우리 2단계니 그 파일을 갖다 열어야 되겠죠. 근데 그 파일, 아까 우리 자, 우리 지금 하려고 하는 게 뭐죠? 우리가 좀 전에 지금 우리 하려고 하는 게 어디? C 디렉토리 밑에 어디 있는 거? temp라고 하는 폴더 밑에 있는 우리 뭡니까? 데이터 있는 데이터 1.txt죠. 요거를 갖다 읽어올 거야. 요거를 읽어올 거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파일을 갖다가 먼저 이 파일, 얘를 갖다 먼저 뭐 합니까? 열기를 먼저, 얘를 갖다 열어서 이 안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뭘로? file get string으로 읽어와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 파일 오픈 두 번째 단계가. 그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C 디렉토리 밑에 temp 밑에 뭐가 있습니까? 데이터 1.txt가 있죠. 그러니까.
자, 여기 있죠. 그러니까 어디? C 밑에 temp 밑에 얘가 있잖아요. 그럼 얘에 대한 파일 어디 파일 오픈 어디 파일 열 것이냐 위치 C 밑에 temp 밑에 요점 여기에 있는 .txt 요 파일을 갖다가 어떤 모드로 지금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여기 파일 안에 아까 우리 뭘 정했어? 우리 작성이 뭡니까 우리가? file read라고 그 내용을 읽어와야 되니까 그럼 파일을 갖다 오픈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오픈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하죠 우리가? 그 파일 안에 내용을 갖다 읽어와야 돼. 읽어와서 우리 뭐 하는, 읽어와서 우리가 어디로? 이쪽 모니터 쪽으로 우리가 뭡니까? 출력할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얘를 read 읽기. 그 다음에 뭡니까? 이제 파일을 갖다가 여는데 읽기 모드로 우리가 여는 거죠. 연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실제로 읽어오는 건 뭡니까? 자, 요 배열에 뭡니까? 어디에? 20에, 얘는 뭡니까? 크기, 크기. 우리가 지금 읽어보자 하는 게 우리 뭐죠, 우리가? 파일, 아까 우리 그쪽 샘플이 뭐였어요? 우리 얘기 나오는 샘플이 file read 뭐죠? 그죠? File read. 이거네. 그러니까 그 파일, 이거를 우리가 읽어보자 하고 하는 게 뭐냐, 우리가. 이 데이터 완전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뭐냐, 우리가 file read test인가요? File read test. 아, file read sample, sample. File read sample. 이게 우리가 총합하면 네, 네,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그러니까 20자보다 적죠. 그러니까 요 20개보다, 20 공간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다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우리 그 크기에 있는 것 갖다가 뭘로? 요 파일 포인트 변수로 해서 읽어오는 거예요. 읽은 다음에 다 읽어서 뭡니까? 어디요? 지금 출력 어디죠? 출력을 어디? 출력 어디? 모니터, 모니터. 모니터 출력 우리 뭡니까? 표준 출력이 뭐죠, 우리가? Printf. Printf, 뭡니까? 표준 출력이잖아요. 모니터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읽어 와서, 자, 요건 그거고, 그 다음에 뭡니까? 아, 얘는, 아, 그거네, 그죠? Put이네, 그죠? 파일이 아니고, 뭡니까? 문자 열으니까 putString. putString 뭐죠? 우리가 표준 입출력이니까, 표준 출력이니까 어디? 온 걸 갖다가 어디? 다 쓰고, 어디다가, 여기는 어디 쓰는 거, 어디 쓰는 거죠, 우리가? 모니터에 우리가 다 뿌려줘. 모니터에 다 쓰기, 모니터에 다 뿌려주는 거죠. 출력. 모니터에 쓰기보다는 모니터에 출력을 갖다가 해주면 다 했죠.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이제? 아까 우리 여기 나와 있던 데이터 one점 파일을 갖다 뭡니까? Close 해버리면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을 갖다가 그대로 다 읽어서 우리 쪽으로 다 이렇게 온 거죠. 그러면 자, 프로그램 보면 자, 그럼 자, 자, 지금 요게, 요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요게 지금 좀 지우자, 이제. 자, 요 데이터. 얘가 지금 여기 있는 내용이죠. 얘를 갖다 우리가 이제 하면, 얘가 이제 파일. 자, 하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지금 보면. 결국 어떻게 된 거죠, 우리가? 자, 여기, C의 temp 밑에 있는 요 데이터를 갖다가 이 파일을 데이터 1.1을 갖다가 읽어서 어디로? 우리 이쪽에 지금 모니터로 우리가 뿌려준 거예요, 모니터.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우리가 파일로 될 값을 갖다가 언제든지 우리가 읽어와서 모니터에다가 뿌려. 근데 여러분들이 뭡니까? 이게 바로 뭐 하는 거죠, 여러분들? 얘, 여기 값을, 파일 값을, 그러면 이거 하려면 뭐가 먼저 선행돼야 됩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그렇죠. 먼저 내가 읽어오고자 하는 파일 생성이 먼저 되어져 있어야 되겠죠. 뭐가 어떤 파일? data1.txt라고 하는 이 파일이 먼저 있어야지 그 파일을 내가 읽어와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나중에 요거 관련되어 있는 퀴즈를 하나 낼 테니까 여러분 한번 퀴즈 한번 해보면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